네, 여러분 연습한 티가 좀 나나요? 예, 연습 많이 안 했습니다, 지금. 예, 근데 어, 저희가 이번에 찬양을 고르면서 한 가지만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가 어, 서로 하고 싶은 찬양도 많았고 또 언어적인 차이가 있어서 어떤 사람들은 한국말이 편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영어가 편하고 그런 어떤, 그래서 참 반가운 신도요 이런 찬양도 했다가 어, 또 한국말이 어려운 사람들이 있어서 다시 또 영어로 바꾸고 이런 여러 가지 그런 어, 곡을 선정하는데 어려움이 있었는데 우리가 한 마음으로 어, 조금 연주 못해도 되고 조금 노래 못해도 되니까 한 마음으로 하나님 좀 찬양할 수 있는 곡으로 고르자. 그래서 쉬운 곡들로 골랐습니다. 근데 그렇지만은 정말 저희가 마음을 담아서 이렇게 찬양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정말 감사합니다. 어, 이상으로 예꿈축제 모든 순서는 다 마치게 되었는데요. 어, 혹시 추첨을 지금 벌써, 아, 예.
네, 하이라이트죠.
하이라이트. 예. 어, 한 작년, 재작년까지만 해도 이 예꿈축제가 사실은 경연이었습니다. 경연. 그래서 등수도 정하고 심사위원들이 어, 심사도 하고 순위도 정해서 어, 상품을 이렇게 정하고 했었는데 몇 년을 하다 보니까 큰 의미가 없다는 것을 저희가 알게 되었습니다. 예, 저희 그래서 이번에부터는 추첨으로, 예, 네. 지금 각자 가지고 계신 거, 네.
네, 올해 저기 어, 특별히 감사드리는 거는 그 어, 도네이션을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고- 우리 고집사님 가게에서 그리고 우리 목사님 그리고 우리 장로님들 그다음에 예 어, 간접적으로 농심에서도 이렇게 또 후원해 주시고 예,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우리 먼저 어, 그 순서지의 뒷면에 코너에 보면 번호가 있어요. 그리고 이니셜이 하나 있고, 예, 그거를 잘 봐주시면 됩니다. 목사님이 먼저 한번 뽑아주시죠. 첫 번째는 어, 제가 봐도 좀 갖고 싶은 건데 토종 무슨 마늘이래. 우리 고집사님 가져 저기 그 도네이션 해주신 거, 네.
자, 아이고 이건 제 건데. 삼십오 번.
삼십오 번.
<laughs>
아, 자기 아, 그러면 안 되겠다.
본인이에요? 예.
자, 다시 넣어드릴게요.
자, 너 이거 넣을게요.
다시 넣을게요.
그래도 기회를 드려야지 뭐 어떻게. 이십칠 번.
이십칠 번. 안 계세요?
이십칠 번.
이십칠, 이십칠.
이십칠, 어, come on, come on.
오!
하늘이 엄마가 너무 좋아하시네요. 네, 감사합니다. 아, 제가 시, 시간이 없기 때문에 지금 이제 저희 또 예배 드려야 되잖아요. 그래서 지금 상품 엄청나게 많거든요. 근데 또 예배 끝나고 드리기도 뭐해서 지금 드려야 되기 때문에 제가 빨리빨리 추첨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아, 한 가지 제가 아까 저기 말씀 못 드렸는데 우리 콩불에서도 예, 후원을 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콩불 식사권 오십, 오십 불짜리 두 개가 있습니다. 지금 그걸 투표하겠습니다. 자, 제가 빨리빨리 하겠습니다.
당연히 도와줘요.
자, number one eight, eighteen. eighteen, 네. 네. 다음 콩불의 주, 어, 어, 주인공은 ten. 네. 네. ten. You are the ten. ten, 오케이. 네, 콩불 식사권 오십 불짜리입니다. 예. 네, 다음은, 어, 농심에서 후원한 라, 라면, 아, 라, 마, 말하면 안 되는데, 네. 농심이 뭐 하는 회사인지 잘 몰라서 말하면 안 되는데. 자,
뭐 하는데요 거기? 누가 나래요?
아, 삼십사 번. 삼십사. 어, 장로님. 네. 네, 감사합니다. 예. 뭐가 들었는지 아무것도 모릅니다. 네, 일단. <laughs> 네, 삼십사 번 맞습니다. 네, 다음은 이십오 번. 이십오 번, 네, 우리 집 목사님. 네, 이십오 번 맞습니다. 자, 다음은 사십육 번. 사십육. 아, 네. 사십육 번. <laughs> 네, 네. 다음은 이십삼 번. 이십삼. 네, 감사합니다. 이십삼 맞죠? 삼십이 아니죠? 네, 이십삼 맞습니다. 네, 다음은 삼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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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 없으십니까? 아, 여기 우리 저기 어디? 네, 삼십 번 맞습니다. 또 있나요?
삼십일 번은 안 돼요?
아, 몇 개요? 아, 네. 농심 협찬, 어, 상품 두 개 남았습니다. 아, 이거, 이거 제가 일부러 뽑은 거 아닙니다. 이십구 번. 이십구.
네. 괜히 나이 많습니다. 네. 다음은 아, 잘 흔들어야겠습니다. 네. 사십, 사십 번인 분들. 일 번. 자, 농심의 협찬, 예, 감사드리고, 이제 농심의 상품 끝났습니다. 근데 아직도 끝난 게 아니죠? 아직도 많이 있습니다. 아, 너무 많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목사님이 어, 돈 해주신, 해주신 스타벅스 상품권입니다. 얼마 들었는지 저도 모릅니다. <laughs> 아, 그냥 가만 계셔도 됩니다. 자, 두 자리입니다. 십, 십이 번. 네, 감사합니다. 네, 십이 번. 네, 맞습니다. 자, 이번에 팀홀튼 카드입니다. 상품권 팀홀튼. 드디어 다섯 개가 있습니다. 다섯 개. 아직도 여러분들 기회가 있습니다. 네. 뭐 해드리게요? 자, 한 자릿수입니다. 한 자릿수. 오 번. 네, 감사합니다. 오 번 맞으시죠? 네, 확인을 해죠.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오 번입니다. 아, 이게 잘 안 섞였나? 잘 섞인 것 같은데. 네. 잘 섞였습니다. 자, 뒷번호 제가 다 알고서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진짜 제가 일부러 뽑은 거 아닙니다. 한 자릿수 아직도 일 번. 어, 예, 일 번 맞습니다. 일 번 나오기가 쉽지 않은데 일 번이 나왔습니다. 네. 자, 다음. 다음. 약간 중간, 중간 삼십 번대입니다. 삼십, 삼십팔 번. 감사합니다. 삼십팔 번. 아, 네, 삼십팔 번 맞습니다. 이게. 자, 이제 두 개밖에 안 남았습니다. 자, 번호가 나왔습니다. 네, 이번에 이십 번대. 이십 번대 없으세요? 좋아하시는 분들이 없어요. 이십이 번. 넘버, 넘버 확인하고. 오케이, 이십이. 어, 이제 이거 하나밖에 안 남은 것 같아요. 어떡하죠? 자, 마지막에 행운의, 네, 행운의 하나만 되지. 이게 누구한테로 갈까요?
네, 최고의 숫자입니다. 사십 번대 사십사 번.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저기 못 받으신 분들 너무 저기 서운하시죠? 예, 죄송합니다. 많이 드리고 싶었는데 제 한계가 이거, 이것까지였습니다. 예, 감사드리고요. 어, 다시 한번 그 협찬해 주시고, 예, 도와주신 모든 분께 감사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